이전숙 국장님하고 Passwordless Alliance 운영하고 있고요. 한국에서는 듀얼오스라고 하는 회사의 대표입니다. 오늘은 일단 Passwordless Alliance 입장에서만 이렇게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passwordless 기술 중에서 X.1280이라고 하는 기술, 이렇게 표준을 이렇게 editing한 이렇게 표준을 개발한 editing의 사람이고요. 그리고 Passwordless Alliance를 설립하는 데 같이 참여했습니다. 일단 그 시작에 앞서서 이렇게 지금부터 기술의 곧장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asswordless 기술 중에 X.1280이 지향하는 바를 그냥 바로 동영상으로 보시면 워낙 단순하다 보니까 바로 이해가 되실 텐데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전제 조건이 뭐냐면 기존의 그 아까 지금 설명해 주신 것처럼 기존의 모든 인증 기술이라 하면 authentication이라 하면 사용자가 내가 정당한 사용자야를 온라인 시스템의 서비스 제공자에게 패스워드, OTP, 생체, 인증서, 입증 책임을 사용자가 지고 내가 정당한 사용자입니다를 저희는 서비스 제공자에게 외치고 알려야 됐어요. 그럼 그 판단을 서비스 제공자가 합니다. 얘 진짜 그 쓰기 사용자네. 근데 이 방식이 어떤 의도냐면 어떤 기술의 의도가 있습니다. 서비스 제공자 입장에서는 모든 입증 책임을 사용자에게 주면 서비스 제공자는 책임이 없죠. 패스워드가 탈출해서 도용이 돼도 패스워드 관리 소홀에 대한 책임은 사용자가 지게 됩니다. 그게 현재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인데 X.1280이 지향하는 바는 잠깐 화면 보시죠. 온라인 시스템을 가면 저희가 아이디를 입력하면 X.1280에서는 웹사이트가 사용자에게 OTP를 제시합니다. 그러면 웹사이트가 제시한 패스워드가 맞는지 내가 핸드폰에서 이렇게 생성해보고 두 개가 같으면 제가 생체로 승인해 주는 겁니다. 제가 이 동영상 플레이할 때마다 늘 듣는 이야기가 이거 OTP하고 똑같은데 뭐가 달라길래 첫 번째 반응인데 동영상을 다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기존의 OTP는 인간이 6자리 코드를 입력해서 시스템이 이 사람 진짜구나를 확인하는 기술이고 X.1280은 웹사이트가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가 사용자에게 one-time password 제시하고 인간이 검증한 겁니다. 기존의 유저 인증 기술은 입증 책임을 유저가 갖고 X.1280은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가 입증 책임을 갖고 사용자에게 인증 코드 제시하고 사용자가 승인하게 된 거죠. 인증의 방향을 거의 반대로 바꿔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기술은 모바일 웹 서비스뿐만 아니라 모바일 앱에서도 패스워드가 필요한 칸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패스워드 칸에 아이디만 입력하면 앱에서도 패스워드가 표출되고 그 표출된 패스워드가 내가 자동 패스워드라고 하는 저건이 앱에 설치되어 있다면 푸시 영역에 나오는 것과 본문에 있는 게 같으면 인간이 승인해주면 모바일 앱도 로그인이 됩니다. 이게 가짜 사이트, 가짜 피싱 앱도 분간이 가능하고요. 입증 책임에 대한 이게 잘못됐을 때 책임도 사용자가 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대한민국에서는 우리은행, 국민은행, 유안타증권, 공공기관이나 국가 금융시설물에서 아침에 출근해서 패스워드를 인간이 입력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인간에게 패스워드 제시하고 인간이 핸드폰에 있는 생체 인증기로 승인해 주는 겁니다. 누군가가 내 핸드폰을 탈취해가도 내 인증을 도용할 수가 없는 게 아까 전에 전 세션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생체 인증기가 핸드폰에 있다 보니까 본인 아니고서는 이게 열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리눅스나 저희 IoT device들, 서버들, 서버에도 접근 제어가 저희가 제공을 하게 되고 OTP 하게 돼 있는데 서버 접근 제어할 때도 CLI command line에서 auto password는 표출되고 그건이 내 핸드폰에 있는 거고 같으면 제가 승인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모든 상황은 입증 책임을 서비스 제공자가 지고 유저는 승인했다라고 하는 동작입니다. 표준문서에는 보면 그대로 가지고 온 건데요. 사용자가 아이디 입력하면 인증 서버가 인증값을 화면에 제시하고 그리고 핸드폰에게 이거 맞는지 사용자가 검증해 주세요 라고 하면 사용자가 그게 같다면 핸드폰에 생체 인증으로 승인해서 서버에게 올려주고 서버가 그게 맞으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로우입니다. 이 마지막 동작은 FIDO하고 똑같아요. 본인의 생체값이 맞으면 서버에 인증값을 올려줘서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그 앞동작에 서비스 제공자가 누구인지를 사용자가 명시적으로 확인했다고 한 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이 기술은 상호 인증으로 작동해요. 기존의 모든 지구상에 기본의 모든 인증 기술은 유저 인증 기술입니다. 유저가 맞는지 틀리는지. 유저를 두 번 확인하고 세 번 확인하고 네 번 확인해 봐야 유저는 유저일 뿐인데 유저가 가짜를 만나면 다 털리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호 인증 기술은 사용자가 서비스 제공자를 확인하고 그걸 승인할 때 유저 인증값이 서비스에 전달되기 때문에 유일한 상호 인증 기술이고 현재 상호 인증 프로토콜은 oneM2M이나 IoT 쪽에 있어요. 디바이스 간의 인증. 근데 이건 프로토콜 레벨은 있었습니다. 저희가 윈도우즈에서 Kerberos든 뭐든 상호 인증 프로토콜은 쓰지만 최초의 유저가 유저의 인증값을 입력하는 유저 레벨에서의 상호 인증은 지금 보시는 X.1280이 유일합니다. 이 기술을 기존에 있던 구글 인증기나 기존에 있던 카카오 인증기, 뭐 다양한 인증수단, 모바일 인증기하고 잠깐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저희가 어떤 온라인 시스템에 접속해서 제가 아이디 입력하면 저에게 푸시 요청이 오고 이거 너 사용자 맞냐라고 했을 때 유저가 승인하고 하는 있는 인증 기술들이 시중에 많이 있습니다. 혹은 거기에 추가적으로 더해서 SMS나 OTP 코드를 더 입력하게 함으로써 유저가 맞는지 검증하는 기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 이 기술의 의도는, 취지는 사용자가 정당한 인증서를 소지하고 있냐를 확인하는 거지 내가 접속한 서비스가 진짜냐를 확인하는 기술은 아니죠. 저희가 하필 제가 최초에 접속한 웹사이트가 가짜인 상태에서 저에게 인증기 요청이 들어오면 나는 접속했고 나에게 인증 요청이 들어오면 저희는 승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내 인증 승인은 내 접속에 승인하는 게 아니라 공격자의 접속에 승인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보다 더 정확히 비교해드리면 저 자동 패스워드는 인증창에 내가 진짜임을 확인해 주세요라고 하는 자동 패스워드가 사용자 PC나 사용자 화면에 나타나고 앱에 그걸 검증, 대사할 수 있는 검증 앱에 저게 두 개가 표시돼서 내가 무엇을 승인하는지 알게 됩니다. 하지만 구글 인증기 같은 경우나 다른 인증기는 너가 본인이 맞는지만 확인하죠. 그래서 기존의 푸시 기반의 카카오 메시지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사용자만 인증하는 것과 상호로 인증하는 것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저게 저희가 늘 표현하는 것처럼 인간 도장을 손에 들고 있어요. 생체 인증기를 갖고 있는데 요청 들어오면 내가 무엇에 생체 인증을 개시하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제가 승인하게 되면 도용이나 탈취당할 수 있습니다. 핸드폰 안에 있는 그 SE, T 환경에서도 안전한 그 키가 탈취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챌린지 들어와서 내가 그냥 눌러버리면 내가 뭐에 제출하는지 모르고 눌러버리면 이 건이 도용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인 생체 인증 기술, FIDO가 됐든, 뭐가 됐든, passkey가 됐든 생체 인증 기술들이 많이 있죠. 이 기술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대역 내 인증 기술입니다. 대역 내 인증 기술이라 함은 장치에 생체 인증 센서가 부착된 경우에 작동하는 기술입니다. 저희가 핸드폰 안에 FIDO 인증기 다 있고, 그리고 비싼 노트북에는 생체 인증 센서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 생체 인증 센서는 기기 내에서 기기와 서비스 서버 간의 통신 채널로 내 인증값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대역 내 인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장치에 생체 인증 센서가 붙어 있나요? 회사에 있는 데스크탑이나 이런 데 생체 인증 센서가 없죠. 저는 FIDO 같은 기술은 미국처럼, 대한민국이 물론 세계 경제 10대 대국이긴 하지만 저희가 쓰고 있는 모든 단말기에 생체 인증 센서를 다 장착할 만큼 부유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디는 생체 인증 센서가 있고 어디는 없으면 패스워드를 없앨 수가 없죠. 거기에 저희가 패스워드를 입력할 때 입력하는 과정 속에서 가끔 보시면 나 이거 쓰다가 생체 인증이 필요할 때 모바일로 생체 인증을 해본 적이 있다라고 기억을 하실 겁니다. 근데 이때 이 단계는 2단계로 생체 인증 센서를 쓰신 거세요. 그러니까 FIDO 그 자체로 생체 인증을 한 게 아니라 2단계 인증으로 모바일 인증기로 그게 작동을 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인터넷 뱅킹에서 PC 쓰시다가 생체 인증이 필요할 때 핸드폰에 있는 생체 인증기가 작동한 적이 있나요?
네.
PC는 PC 따로, 모바일은 모바일 따로겠지 이걸 연속해서 인증한다는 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역시 만약에 접근을 모바일 대역 내 인증 기술을 대역 외로 무작위로 돌리게 되면 저거 역시 모바일 인증 기술이 서버로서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 구동하게 됐을 때 발생하는 눈 감고 인증 요청을 승인하게 되는 저 문제들을 똑같이 봉착됩니다. 그래서 FIDO 역시 대역 내 생체 인증 기술로 정의된 걸 대역 외로 무작위로 돌리는 셈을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FIDO가 이제 그 FIDO passkey로 진화하기 전에 Roving Authenticator라고 인증기를 추가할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PC에 USB나 블루투스 인증기를 추가하는 방식을 했습니다. 이걸 왜 추가하게 되냐면 대역 내 인증 기술이기 때문에 장치에 생체인증 센서를 부착하는 추가형 기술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저희가 쓰는 모든 기기가 USB나 블루투스 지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접근을 부착하지 못하는 환경들이 되면 저것도 무의미하죠. 예를 들면 클라우드 세상이 되면서 저희가 쓰는 노트북, 제 노트북에는 생체인증 센서가 있지만 원격지 버추얼 데스크탑에는 생체인증 센서가 없습니다. 혹은 서버에는. 그러면 생체인증 센서를 클라우드에 붙일 건가요? 붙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생체인증 센서가 어디는 작동을 하고 어디는 작동을 못하는 저 이유가 대역 내 인증 기술이 갖고 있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QR코드 기반의 QR코드 기반의 인증 기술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장 지금 핫한 공무원증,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백엔드가 블록체인으로 되어 있어서 안전하다 한 기술 맞습니다. immutable하고 굉장히 신뢰할 만한 기술이긴 한데 저게 QR코드로 작동을 하잖아요. 제가 QR코드를 스캔하려고 하는 그 위치에 올라온 QR코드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사람이 읽을 수 있나요? 읽을 수가 없죠. QR코드 스캔 동작을 QR코드 스캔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것이 QR코드 기술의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인감도장 들고 손에는 제 생체인증기가 있어요. 찍을 수 있는데 눈 감고 찍는 것과 별반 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나에게 요청하는 게 누군지도 모르고 나는 승인을 해야 되는 위치에 놓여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사용자 인증 기술은 전제가 있습니다. 전제가 내가 접속한 서비스는 진짜다라고 하는 전제 하에서 설계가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전제가 틀렸다면 그 뒤는 하나마나한 일이죠. 저희가 서비스 인증하는 기술로 쓰고 있는 게 ISMS 키가 됐든 뭐 ISO 67000이 됐든 서버 인증서를 탑재하게 돼 있죠. 사용자가 명시적으로 서비스 제공자를 인증하는 거를 소비자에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전 세션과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웹사이트 접속했을 때 서버 인증서 자물쇠를 클릭해서 내가 접속한 서비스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확인하는 유저는 없다는 겁니다. 인간은 하나의 환경에서 두 가지 동작 못합니다. 서비스 인증서 확인하고 내 유저 인증값 넣는다? 두 동작을 한순간에 해야 되다 보니까 사용자가 주로 하는 게 사용자 인증값 넣기로 바쁜 거예요. 그러다 보면 눈 감고 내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상대방이 누군지 모르는 상태에서 인간 환경에서 인증값을 입력하다 보면 공인인증서가 됐든 그 OTP가 됐든 무엇이 됐든 인간의 인증값은 누군가에게 털릴 수 있는 환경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설사 서버 인증서가 같아도 유사 도메인 사다가 서버 인증서 돌려버리면 사용자 속이기 쉽죠. 그래서 X.1280이 나오게 된 이유는 방금 이런 문제들, 전통적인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모든 유저 인증 기술들의 문제점을 해결해 보고자 이 방법이 있겠다라고 해서 그 기술이 나온 게 X.1280이 제정됐고요. 크게 5가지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피싱 파밍 중간자 공격에 탈취나 도용이 되지 않게 하겠다. 이 얘기는 기존의 피싱 파밍 뭐 이런 것들의 가장 기본은 유저가 입력하는 걸 누가 중간에서 탈취하는 거잖아요. 유저가 입력하는 걸 탈취하면 사칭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보신 건 서비스가 서비스 인증값을 자동 패스워드 코드를 사용자에게 제시해주고 사용자가 아, 이건 맞구나 가지고 승인하면 탈취해도 서버에 있는 값을 탈취해도 의미가 없죠. 유저 인증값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기술은 대역외 상호 인증 기술입니다. 현재까지 보셨던 모든 모바일 인증 기술들은 대역외 유저 인증 기술이에요. 상호 인증 기술이 아닙니다. 서비스 제공자를 유저가 명시적으로 확인한 이후에 사용자를 인증할 수 있는 유일한 상호 인증 기술이며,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 인증과 서버 인증을 한 동작으로 처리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단말기마다 생체 인증 센서가 필요 없는 가장 경제적인 생체 인증 기술입니다. 아까 보셨듯이 단말기마다 생체 인증 센서가 다 있어야 되는 것과 스마트폰 하나에 있는 생체 인증 센서로 모든 디바이스의 생체 인증을 연결하려면 내 생체 인증이 어디에 제출되는지 알 수 있는 자동 패스워드가 떠야 되거든요. 그걸 서버 인증까지 떠야 되는데 그거는 X.1280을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ATM에서 생체 인증 센서가 장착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인출 금액 선택하고 아이디를 입력해주면 ATM 화면에 자동 패스워드 코드가 뜨고 내 핸드폰에 있는 생체 인증 센서로 ATM에 표출한 그 코드를 내가 승인하게 되면 ATM이 작동할 수도 있다는 상상 글씨입니다. 즉 ATM에 생체 인증 센서가 없어도 서비스 제공자가 인증값 제출하고 내 생체값은 내 디바이스에 있는 것 내에서 내가 인증하게 되면 이 모든 작동 범위가 되게 넓어지죠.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기술은 AR 스피커든 스마트 TV든 any device, 심지어 예전에 우리가 사용했던 telephonic, 전화 기반의 telebanking이라고 했나요? 예전에? 서비스 제공자의 인증값을 소리로 들려주고 유저가 핸드폰에 생성된 것과 들려준 게 같으면 내 생체값으로 인증해주면 대역 외로 송금 승인과 매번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전 방식은 유저가 6자리 OTP를 그 통신 채널에 입력해야 되다 보면 그 인증에 대한 입증 책임이 사용자에게 있기 때문에 유저의 동작이 훨씬 더 불편하고 좀 쓰기 어렵죠. 근데 이 방식으로 대역 외로 돌리고 서비스가 입증을 하게 되면 사용자는 훨씬 보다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지향하는 건 핸드폰 안에 있는 생체 인증 센서를 가지고 그게 인간 도장이라고 가정하고 그것이 누가 요청한 것인지, 내가 누구에게 현재 내 인증을 제출하는 건지 인증값을 보고 확인한 다음에 제출하자라고 하는 요 한 가지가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 X.1280은 생체 인증 센서를 추가할 수 없는 장치까지 지원하는 대역의 생체 인증 기술입니다. 아까 보셨던 클라우드 장치, IoT 장치, 블루투스 없는 장치, USB 차단 장치, 공공기관의 저희 공무원들 보면 블루투스 없고 USB 안 되잖아요. 예를 들면 저희가 클라우드 센터에 저희가 VDI를 많이들 쓰고 계신데 VDI에 생체 인증 센서 붙일 수 없을 때 원격지 PC 터미널에 ID만 입력하면 VDI 쪽에서 자동 패스워드 보여주고 제가 생성한 코드가 내 핸드폰에서 생성한 코드와 같으면 제 핸드폰에 있는 생체 인증 센서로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클라우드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국민은행이나 우리은행 전 직원 2만여 명이 사용하고 있는 실제 임직원들에 대한 접근 제어 기술로 쓰고 있는 기술이고요. 그리고 이 기술을 거듭되는 메시지지만 사용자의 입증 책임을 서비스 제공자에게 전환함으로써 사용자는 좀 더 쉽게 살고 서비스 제공자가 좀 책임을 나눠 가져서 양사, 둘 간의 뭔가의 서비스 제공자와 서비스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 사용자를 좀 편하게 만들어 줍시다가 X.1280이 지향하는 바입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가 챕터 1이었고요. 챕터 2는 간단하게 X.1280이 그러면 AI 시대는 잘 맞을까? 요즘에 AI가 핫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AI도 잘 맞습니다라고 하는 동영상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AI 챗봇들 다들 쓰시잖아요. 챗GPT. 그런데 이 AI가 진단비 간단히 저희가 접속만 해서 물어보면 답 주면 그거 신뢰할 수 있는 AI일까요? 저희는 확인한 적 없죠. 제 아이디만 주고 얘가 질문해서 답 주면 진짜라고 믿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I 챗봇의 인증수단을 X.1280으로 하게 되면 신뢰를 좀 더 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기본적인 내용과 함께 요즘에 AI 에이전트들 많이들 쓰시죠. 오퍼레이터. 오퍼레이터는 이런 AI 에이전트는 사용자가 단순히 질문에 답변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지시를 하면 뒤에서 뭔가를 작업을 해서 작업 결과를 저에게 가지고 오는 게 에이전트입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를 다 가지고 있고 날 대신해서 일을 하죠. 그래서 이걸로 보시면 어떤 특정 쇼핑몰에 가서 야, 내 크레딧 얼마 남았는지 확인해 주라고 오퍼레이터, AI 에이전트한테 주문하면 얘한테 일 시키려면 아이디 패스워드를 알려주거나 입력해 줘야 돼요. 왜냐면 날 대신해서 얘가 일을 하니까. 그래서 총 너 크레딧이 남게 375달러야 라고 알려주는데 이게 좀 찜찜하죠. 내가 모든 내 사생활인 아이디 패스워드를 AI한테 늘 알려주는 게 좀 거북하잖아요. 그런데 X.1280은 에이전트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냥 동영상 보시면 에이전트한테 야, passwordless 방식으로 해서 저기 접속해서 내 거 그 계정 얼마 남았는지 알려줘라고 하면 얘가 인증 수단을 알아서 passwordless로 인식하고 저는 대역에서 내 인증값 제출함으로써 끝내버릴 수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X.1280이 AI 그 브라우저, IDI 브라우저라고 하는 remote browser isolation 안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사용자는 굳이 인증값을 AI 통신 채널에 입력할 필요가 없게 마련됩니다. 네, 여기까지가 AI 시대에 약간은 잘 맞는 기술입니다에 대한 이야기고요. 그리고 저희가 제네바에서 현재 하고 있는 건 저희가 X.1280을 제정한 이후에 임직원들이 사용하는 거는 이렇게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있고요. Auto Password라고 하는 제품이 있고, 저희는 이거는 임직원 대상 말고 기업 내 보안 말고 소비자들을 위해서 전 세계 무상으로 쓸 수 있는 소비자 목적의 온라인 서비스는 전부 다 쓸 수 있게끔 하는 소프트웨어를 무상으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그게 소프트웨어 제품명이 Passwordless X1280이고요. 이 사이트 가시면 저기 국제표준문서, 모바일 앱, 서버 패키지, 그리고 연동 매뉴얼, 연동 가이드, 그리고 UX 가이드 등이 제공이 됩니다. 이거 연동하는 방법이 굉장히 쉬운 이유가 기존 서비스 서버 뒤에 인증 서버 하나 붙이시면 되고 사용자들에게 앱만 배포하시면 됩니다. 저거 서버 패키지가 동접에서 저희가 업무 몇 군데 적용하다 보니까 이걸 좀 경량화해달라고 해서 저희가 경량화 버전을 제공하는데 메모리 1기가에 1코어 정도 할당하시면 동접 100명, 초당 100명 이상 충분히 소화가 나십니다. 어렵거나 헤비한 소프트웨어가 아닙니다. 이게 국내 보안뉴스 가시면 아이디 패스워드 대신에 자동 패스워드 적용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아까 쇼핑몰, 이렇게 그 크레딧 처리하고 있는 쇼핑몰에서도 자동 패스워드 인증이 가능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제 Passwordless X1280이라고 하는 게 제정됐고, 이게 우리들 일상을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사용자가 얼마나 쉽게 쓸 수 있는지를 보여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passwordless를 무상으로 쓸 수 있는 소비자 목적에 무상으로 쓸 수 있는 서버 패키지에 대해서 프로젝트 설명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패스워드 시대를 그 세미나에 제가 참가한 가장 큰 이유는 세상에 이런 게 있어도 아무리 좋아도 같이 안 해주면 이게 안 써지고 확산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참석한 이유는 passwordless를 우리가 말한 지 10년 됐는데 우리가 쓰고 있는 일상은 바뀐 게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마셔서 좀 우리가 일상에서 쓰고 있는 걸 좀 바꿀 수 있게끔 좀 참여해 주십사라는 차원에서 오늘 이 자리에 섰고요. 저는 Passwordless Alliance의 대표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사용자가 패스워드를 입력하는 게 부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인증에 대한 책임을 사용자에게 전가하는 현재 방식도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현재 돈이 많은 나라는 생체인증 센서가 부담 안 되겠지만 돈 없는 나라, 저희 나라를 포함해서 이미 스마트폰 안에 있는 생체인증 센서를 재이용해도 보안성이 충분히 담보된다면 기존의 X.1280을 쓰는 게 저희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쪽에 저희 Passwordless Alliance에는 OTP, 저희가 RFC 6138, HOTP, TOTP 표준을 개발한 미국의 Auth Initiative가 저희의 원어의 멤버고요. 그리고 한국은 기업어스트가 진행하고 있고, 프랑스의 ID3는 ISO의 생체인증 표준을 개발한 VDS 코드를 개발한 표준 기업이고, 그 기업도 참가돼 있고, 저희 저개발 국가에서는 에콰도르의 육군통신학교가 사이버 보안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민간을 대상으로 사이버 보안을 교육하고 있는 학교에서 저희 거를 보수 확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소프트웨어 개발자 과정에 반영이 돼서 고용노동부 한국과정 이런 고용 소프트웨어 개발자 양성 과정에 사용되고 있고, 창업지원센터 같은 데서 종종 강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개인정보보호협회와 Passwordless Alliance 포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제 아까 전에 보셨던 Passwordless X.1280 소프트웨어 설치 및 활용에 대한 정례와 그리고 오늘 같은 이런 세미나를 주최해주기를 좀 개인정보보호협회 통해서 주최해주거나 TTA 통해서 좀 해보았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요. 저희가 지향하는 건 저도 IT를 가지고 밥을 먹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건설하시는 분들은 되게 부지런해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나 법규를 되게 많이 만드신 것 같아요. 비단 이 건물 진입할 때만 해도 저희 모두 다 이 건물 1층 통과했지만 장애인 배리어 프리 같은 이런 휠체어 진입로가 있잖아요. 사회적 약자, 잘 걷기 힘든 사람들이 어떤 건물의 빌딩에 진입하기 쉽지 않은 저런 법규가 있는데 저희가 이용하고 있는 디지털 서비스에 대해서 기억력이 그렇게 다들 좋지는 않죠. 모든 사용자가. 그럼 접근에 대해서도 뭔가 passwordless 입법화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도 건설하시는 분들과 우리 IT 쪽에서 뭔가 좀 노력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이런 부분들을 힘을 좀 모아서 passwordless 입법화를 좀 해보고 싶다. 특히 65세 이상이 쓰는 온라인 서비스는 passwordless 장착이 의무화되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passwordless 포럼을 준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자격으로 이렇게 도와주시면 되세요. 저희 나중에 재정부 정책 전달 때 패스워드레스 입법화를 할 거니까 좀 이런 분들이 참가하고 계시고 이런 분들이 호응해주고 계십니다라고 하는 뭐 이렇게 좀 명단이 있어야 저희 그걸 제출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개인정보보호협회 통해서 저희가 제보이든 과제든 이렇게 필요한 기관에 제출해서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온라인 서비스 사업자 제공자 분들에게는 저희가 아까 무상으로 B2C 버전에 대해서 무상이잖아요. 기존에 다른 이게 저희 이 무상 소프트웨어 패키지만 설치하시면 기존 서비스에 대해서 그닥 어렵지 않게 보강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온라인 서비스 운영하시는 분들도 같이 참여해 주시기를 네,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이상으로 오늘 그 X.1280에 대한 전체적인 소개와 저희 패스워드레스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네, 이상으로 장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